오늘 경찰이 천구백팔십 년대 전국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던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유력 용의자 신원을 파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영화 살인의 추억과 드라마 시그널의 실제 사건인데요. 해외 네티즌의 반응을 소개합니다. 사진 속의 남자가 범인이야? 그는 범인이 아니고 방송국 기자야. 살인의 추억 스토리를 잊었어. 어떻게 살인자가 사람들을 죽였지? 기억나게 도와줘. 어디에서 이 영화를 볼 수 있어? 확실치는 않지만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을 거야. 엄청난 뉴스네. 이렇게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체포하다니. 범인을 체포하는데 도대체 얼마나 걸린 거지? 십 년 이상? 경찰이 체포하다니 다행이야. 살인의 추억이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였어? 그 부분은 몰랐는데 범인의 사진을 볼 수 있을까? 조사가 끝나고 법정에 가기 전까지 범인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아. 한국에서 모든 용의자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고 공개할 때는 수갑 사진은 모자이크 처리되고 마스크를 착용해. 이재한 경찰관이 나오는 드라마 시그널을 말하는 거야? 드라마의 마지막 사건이 맞아? 시그널은 두 가지 사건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 한 사건은 해결되었고 다른 사건은 해결되지 못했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이재한 경찰관이 사랑하는 사람이 살해당한 사건이야. 아직 조사 중이라서 어떤 결론이 날지 모르지만 반드시 범인을 밝혀서 희생자들과 가족들의 억울함을 조금이라도 달랠 수 있기를 바랍니다.